할렐루야. 삼월 육일 토요일 십자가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일 장 예수 영광 버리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영광 버리사 사람 되신 것 보고 너도 고난 당하다 길이 참으라. 예수 친히 십자가 지고 가신 것 보고 너도 주의 십자가 지고 따르라. 예수 너를 위하여 죽으심을 본받아 너도 남을 위하여 몸을 바쳐라. 예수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것 보고 너도 승리할 줄을 믿고 싸워라. 예수 승천하셔서 영광 받으신 보고 너도 영광 받을 줄 믿고 섬겨라. 예수 다시 오셔서 상을 주실 줄 믿고 너도 상을 얻도록 참고 참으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서 걷지 못하는 사람이 구걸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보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자 그 사람은 발의 힘을 얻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 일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잡혀가서 하룻밤 동안 옥고를 치르고 신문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고 그 능력으로 이 일이 일어났다고 당당하게 선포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리가 나은 그 사람을 직접 보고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지만 베드로와 요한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은 이 일을 다른 사도들에게 전했고 그렇게 이 일을 모두 들은 사도들은 다 함께 힘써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바로 그 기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보고 들은 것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 되신 것과 그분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셨으며 후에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구원을 증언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지금 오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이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할 일들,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할 일들, 사람들이 꿈꾸지 못할 일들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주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은 이 기도에서와 같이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는 생명의 이름입니다. 사람의 몸을 낫게 해달라는 기도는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필요를 채워주시라는 기도입니다. 그것은 생명의 회복, 삶의 회복, 소망의 회복입니다. 아픈 몸을 낫게 되는 일이, 생명이 회복되는 그런 기적과 같은 일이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 일어난다는 것이 오늘의 기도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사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 외에는 다른 구원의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이 우리의 구원의 이름이 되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우리의 간구를 이루어 주시고 우리를 회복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곳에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종 예수의 이름이 우리를 살게, 우리를 살아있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유일한 구원의 이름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과 마음, 우리의 영혼을 의탁할 수 있는 이름은 오직 예수님의 이름뿐입니다. 그러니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회복을 소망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된 것과 같이 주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에서도 역사하시며 기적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종 되신 예수님의 이름과 그 힘을 믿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유일한 구원의 이름은 예수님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 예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간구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그 기도가 생명이 회복되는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을 통하여 아프고 병든 이들이 나음을 얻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과 회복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며 더 큰 생명의 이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로 함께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